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요걸 보면서 생각을 잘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일 번. 이 주, 주인공이 뭐예요? main jib죠. 그리고 이 번. 이게 삼 문단이고 이게 이 문단에서 이 기계장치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삼 문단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지렛대의 원리고요. 그리고 삼 번. 안쪽에서 들어올린 중량물을 main jib 바깥쪽으로 이동시키지 못할 수 있다 라는 말은 이렇게 했을 경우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문제 상황을 체크해보자 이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있는 어떠한 하나의 팩트가 바로 이 다섯 개 선지 중에 하나에 들어있을 거예요. 봅시다. 요걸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main jib는 뭐예요? hook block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물건을 걸어가지고 물건을 끌어당기는 녀석이겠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지렛대. 요 삼 문단을 보면은 사실 이렇게까지 알 필요는 없는데 당연한 사실로 좀 이따 보면 당연한 사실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여기가 바로 작용점이고 여기가 바로 받침점이고 여기가 바로 힘점입니다. 그리고 작용점에 어떤 물체가 있고 힘점에 어떤 물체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균형, 힘의 균형, 힘의 평형 상태. 아, 평형이라고 했으니까 평형이라고 할게요. 근데 평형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균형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균형이라고 하겠습니다. 균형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균형을 이루는 조건을 보니까 작용점에 있는 물체의 무게를 대문자 F라고 하고 여기까지 작용점과 받침점 사이의 거리를 대문자 D라고 하고 여기는 소문자 D, 힘점, 힘점까지의, 그리고 힘점의 무게는 소문자 F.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균형이 되려면 F, 대문자 에프디는 소문자 에프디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를 했죠. 이제 문제 상황을 볼 텐데 간단하게 생각을 해도 되고 여기에다가 맞춰서 생각을 해도 됩니다. 전 여기에다가 맞춰서 생-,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 지렛대가 이렇게 있을 때 한쪽에 더 힘이 가해져 버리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거예요. 한쪽에 더 힘이 가해져 버리면 한쪽이 기울어져 버리겠죠. 그쵸? 근데 요 녀석은 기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기울어져 버리면 얘가 부서져 버리겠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작용점, 받침점, 힘점을 요 평형추가 바로 작용점, 운전실이 바로 받침점, 그리고 트롤리가 바로 힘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문제 상황은 트롤리에 있는 요 녀석이 바로 바깥쪽으로, 힘점이 바깥쪽으로 이동을 했을 때, 힘점이 바깥쪽으로 이동을 했을 때 이 공식에서 확인을 하면 받침점과 힘점 사이의 거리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들어올린 짐이니까 이미 짐을 들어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해져 있는 무게는 고정인 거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렇게 됐을 경우에 main jib 쪽에 가해지는 무게가 더 세져요. 그러니까 총, 총 힘인 거죠. 총 힘이 더 세지기, 총 힘? 총힘이라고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총힘이라고 할게요. 총힘, 뭐 총중량, 총, 뭐 힘의 총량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균형 상태가 어그러지게 됩니다. 그쵸? 균형 상태가 어그러지게 되면은 이 균형을 다시 맞춰야 되잖아. 균형을 못 맞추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 기계가 부서진다 그랬죠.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대문자 F, 작용점에 있는 물체의 무게를 늘려주거나 혹은 작용점과 받침점 사이의 거리를 늘려주는 식으로 다시 균형을 맞출 수가 있게 돼요. 하지만 이 문단에 설명한 이 평형추 그리고 운전실 요 녀석들에 대한 설명을 읽어보니까 요렇게 될 수가 없는 게 평형추의 무게는 일정하고 평형추와 운전실 사이의 거리 역시도 일정하대요. 그래서 결국 얘네 세 가지는 바뀔 수가 없- 없고 얘만 늘어나니까 만약에 여유분이 없는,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들어올리는 바로 이 지점이 딱 평의 힘의 균형을 맞춘 상태였는데 더 이상 뭔가 할 그게 없는 거죠. 근데 요 녀석을 밖으로 늘려버리면 다른 녀석들은 바꿀 수가 없고 얘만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져요. 균형을 잡을 건덕지가 없어져요. 결국 main jib가 아래로 땅바닥으로 추락하게 되고 이 크레인이 고장나거나 뭐 박살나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문제 상황인 거예요. 이 과정 속에 해당하는 말을 선지에서 찾아보니까 바로 요 녀석이 있는 겁니다. 얘를 다른 말로 바꿀 수도 있겠죠, 당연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뭐 바깥쪽으로 이동한 힘점을 힘점에 따라 균형을 뭐 맞추기 위한 작용점과 받침점을 뭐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말도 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트롤리가 바깥쪽으로 이동함에 따라 main jib가 지면 쪽으로 하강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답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쵸? 아니면 받침점과 힘점 사이의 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녀석도 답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쵸? 여러 가지가 다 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들은 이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녀석인 거고, 이 과정 속에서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게 아니라 이제 하나하나 하나 찾다 보면은 이 문제가 엄청나게 어려워지고 답을 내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 녀석은 언제나 우리는 생각을 잘해야 돼요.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이 생각을 잘하는 것 역시도 앞부분의 이해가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 지문을 좀 대충 읽는다고 하더라도 이 문제를 보면서 조금 더 꼼꼼하게 읽으면 이해를 하면서 풀어주셔야 돼요. 요런 거는 이제 연습을 얼마나 하냐, 이 추론 과정을 얼마나 작은 단서들을 가지고 추론 과정을 얼마나 잘 이끌어낼 수 있느냐에 따라서 문제 푸는 속도, 정답률이 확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거, 이건 진짜 할 줄 아는 것, 할 줄 모르는 것 딱 명확하게 갈립니다. 할 줄 알게 되면은 정말 다른 학생들보다 훨씬 시간적으로나 그다음에 점수 측면으로나 유리하게 많이, 유리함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